오늘은 고기 좀 먹는 아이들을 위한 삼겹살덮밥 부타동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집앞 마트에서 저렴하게 사온 삼겹살입니다. 먼저 소스부터 만들어 볼게요. 물 200, 진간장 3, 맛술 2, 설탕 1. 양파, 파, 생강, 마늘 이렇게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. 생강, 마늘 가루 사용해도 좋지만 가루를 사용하면 나중에 소스를 부을 때 깔끔한 느낌이 없습니다. 맛으로만 본다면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. 소스 만드는 동안 삼겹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노릇하게 앞뒤로 구워줍니다. 크기는 내 아이들이 잘 먹을 수 있는 크기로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은 제가 먹을 거라 조금 크게 잘랐습니다. 중간에 양파도 썰어 넣어주고 어느 정도 구워졌으면 만들어 놓은 소스를 천천히 부어주세요. 불을 줄이고 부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무래도 기름과 물이 만나니 순간적으로 튀어오를 수 있거든요. 조심해서 잘 부어주세요. 이 상태로 소스를 졸여준다는 느낌으로 조금 더 끓여주세요. 먹음직스럽게 갈색빛이 나면 됩니다. 밥 위에 이쁘게 올려주시고 계란 노른자도 하나 올려줄게요. 노른자만 분리하기 힘들면 저처럼 음료수통 이용해보세요. 정말 잘 됩니다. 자, 삼겹살덮밥 부타동 완성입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